투아웃에 주자는 3루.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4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2루에서 멈춥니다. LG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2-2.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2루까지 갑니다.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6구째 주자 갑니다. 6구째 당겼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3구 기다립니다. 퍼올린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 담장! 담장 쪽 넘었습니다. 솔로포 오스틴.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째 왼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아웃. 주자는 2, 3루입니다. 3구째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 3루 주자 모두 불러드립니다. 주자 1, 3루. 5구째 받아쳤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LG 트윈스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풀카운트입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